나는 10살, 내 별명은 쓰레기통이에요. 장애가 있는 엄마랑 둘이 살고 있는데 아픈 엄마가 재활용품을 주워 판 돈으로 살아요. 둘 곳이 없어서 집안에 모아두는데 그래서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고 쥐도 살아요. 나도 냄새가 나요. 그래서 나는 친구가 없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집에 누가 찾아왔어요.
저희가 힘이 되어 드릴게요.
그리고 며칠 뒤부터 마법이 일어났어요. 여러 어른들이 오셔서 우리 집을 청소해 주셨어요. 쥐도 100마리나 나와서 보건소 아저씨가 소독도 해주셨어요. 더러운 바닥이랑 벽지도 다 깨끗한 새 것으로 바뀌었어요. 조기축구회 아저씨들이 소도세와 가스비를 내주셔서 이젠 목욕도 할 수 있고 뽀송뽀송한 새 이불에서 자요. 엄마는 아픈 몸으로 동네를 돌아다니지 않아도 돼요. 동사무소 선생님이 집에서 하는 일을 알아봐 주셨거든요. 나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신 이분들의 이름은 희망복지지원단입니다.